아, 아, 아. 저 이제 진짜 방송, <laughs> 방송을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어제도, 어제가 제일 심했는데 지금 좀 낫고 있는 중이거든요. 근데 목소리가 너무 안 나와서, 그리고 말할 때마다 여기 편도가 너무 부어가지고 말을 못해서 오늘, 오늘 방송은 못합니다. 진짜 죄송해요. 빨리 나아서 올게요. 생각보다 편도가 많이 부어가지고 낫는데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솔직히 이런 식으로 그 뭐야 죄송, 죄송합니다 방송 못해요 이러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뭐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네. 안녕, 안녕하세요. 지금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. 근데 그래도 오늘까지는 좀 쉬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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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, 안녕히 계세요. 맞아, 맞아. 지금 이제 목소리가 나오긴 나오는데 지금도 안 나오고 있다. 그래서 그냥 약 먹고 오늘 그냥 푹 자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